짜잔! 제가 브런치 덕후이자 빵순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왔는데 한번 구경을 가보시죠. 포르투갈어로 망아지라는 뜻이래요. 이게 첫째 딸 따님의 글씨체라고 해요. 잼이 네. 여기 전부 다 수제로 만들어진 잼이라고 하거든요. <gasps> 그리고 케이크가 엄청 커요, 여러분. <gasps> 이게 한 입 딱 먹었을 때 확 들어가는 느낌이고 케이크도 굉장히 많이 나갔는데 없는 게 없는 베이커리 카페 같아요. 저 약간 이런 바삭바삭한 빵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gasps> 바게트도 엄청 바삭바삭할 것 같은데 제가 빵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화과 크림치즈 바게트? 헉! 여러분 이거 무화과예요, 무화과. 헉! 이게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치아바타 뭐 이런 바게트 고소한 거 좋아하니까 치아바타도 하나 남았네. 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안 먹을 순 없어요. 요거 한번 찍어주세요, 감독님. 수제 복숭아 데니쉬. 요것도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굉장히 많아요. 제가 뭘 먼저 먹어볼 거냐면요. 수제 크랜베리 라떼. 이거는 잘 섞어주셔야 된다고 합니다. 짜자잔. 크랜베리 라떼는 시중에서 잘 볼 수 없으니까. 땅콩해! 일단 목을 축였으니까 제가 무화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귀엽게 이렇게. 이런 바게트는 손으로 먹어야 되거든요. 이 크림치즈. 너무 맛있어. 일단 이 집은 바게트를 잘해요. 제가 바게트 고소한 거 좋아해가지고 많이 먹어봤는데 바게트를 진짜 잘하는 집이다. 캐러멜 마끼아또를 맛보겠습니다. 캐러멜 마끼아또도 수제로 만드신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완전 그 시럽에 쩔어있는 시중에 파는 캐러멜 마끼아또가 아니라, 저 캐러멜 마끼아또 싫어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커피의 고소한 맛이랑 완전 리얼 캐러멜이 이렇게 싹 만나가지고 건강한 수제 캐러멜 마끼아또예요. 이것도 합격. 자, 그러면 제가 치아바타 안에 크림치즈가 든 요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이 송송송 들어가 있어. 저는 약간 포크를 잘 사용하지 않네요. 보들보들, 보들보들해요. 크림치즈가 과하게 들어가지 않아가지고 이 보들보들한 빵이랑 크림치즈의 식감이랑 만나니까 너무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새로운 빵을 먹기 전에 레모네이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아주 쌍콤쌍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진짜 맛있어. 눈 튀어나올 것 같네. 와, 여러분, 이게 잼이든지 청이든지 다 수제기 때문에 그냥 먹어보면 맛 자체가 다른 거 아시죠? 너무 맛있다, 이거. 그리고 다음 빵은 수제 복숭아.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이 데니쉬가 와, 미쳤다, 미쳤다. 이렇게. 엄청 보들보들해요. 보이세요? 다 수제로 만들었기 때문에 복숭아 잼 자체가 다른 잼들처럼 색깔이 탁하지가 않아요. 이게 가공되면서 그런 거라고 하거든요. 뽀뜨로는 모든 게 다 수제기 때문에 진짜 믿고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차도 하나 시켰어요. 제가 지금 약간의 목이 따끔따끔 해가지고 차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색깔 너무 예쁘죠? 커피보다는 차를 또 즐겨 드시면 좋잖아요? 색깔이 예쁘다. 아, 향이 너무 좋다. 이 맛있는 것들이 다 씻겨져 내려가는 느낌? 와, 이렇게 뽀뜨로의 베이커리와 시그니처 음료를 먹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또 대표님이 열과 성의를 다해서 만드시는 브런치 메뉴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 일단 너무 맛있어요. 제가 제조 공장에 입성을 했습니다. 따라와 보시죠. 팔로우 팔로우. 대표님! 저 이 친구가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 혹시 어떤 아이인가요?
로보쿠보라는 기계고 이탈리아에서 만든 기계인데 다기능 커터기예요.
네. 오.
그래서 저희 이제 베이커리나 요리하는 쪽 사람들이 가장 가지고 싶어하는 기계.
오. 와, 이 친구 뭔가 몸값이 비쌀 것 같은데 얼마인가요?
1억 5천.
와?
인서트랑 수원이
아, 요 사장님만의 그 라구 소스가 또 특별하다고 들었는데 시중이랑 또 다르죠?
그렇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염도가 좀 낮게 하고 고기를 볶을 때 데미지를 최대한 적게 줘서 재료 본연의 맛을 끌어낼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네. 음. 네. 어. 음. 라구 소스는 몇 시간 끓이나요?
한 4시간? 4시간 반, 그 정도 졸여야지 손님들한테 제공하는 그 소스가 되는 거예요.
4시간. 와. 맛있네. 오. 기존에 그냥 다른 집에서 한 30분이면 되잖아요, 소스.
보통 이제 기성을 사서 하면 간단한데, 이제 기성의 가장 큰 단점이 너무 자극적이라는 거예요.
그쵸? 어. 맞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먹었을 때 사실은 이제 그 안에 뭐가 어떤 첨가물이 들어가 있고 어떤 재료를 사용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아는 재료, 첨가물이라고 하면 이제 소금과 치즈, 버터 정도가 들어가니까 그런 소스를 아이들이 먹어야지 이제 아토피나 이런 것도 안 나고 하니까.
음. 음. 아, 멋있는 아버지시자 대표님이시고요.
일반 라구 소스라고 하면 토마토 자체에 어떤 페이스트가 들어가는데 그거를 굉장히 많이 넣고 그 다음에 이제 MSG 같은 거를 넣으면 감칠맛이 나는 거예요.
음, 맞아. 네.
고기나 이런 게 적게 하는 대신.
아, 어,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런 거를 고기하고 이제 야채, 양파, 당근, 샐러리를 넣어서 맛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지금 엄청 엄청 바쁘세요. 이 틈을 타서 제가 인터뷰를 <laughs> 대표님 보니까 이력이 엄청나신데 요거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네. 네. 베이커리는 제가 좋아서 이제 시작하게 된 거고, 이제 공부하게 되면서 그 매력을 많이 느껴서 이제 하게 된 거죠.
네. 네. 그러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뽀뜨로의 음식이 당도나 염도가 낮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맛에는 영향이 없는지.
사람들이 아, 맛있다, 맛이 별론데?
어.
라고 생각하는 그 경계선만 잘 생각하고 그쪽에 주안점을 두고 제품을 만들다 보면 맛있는 제품을 계속 만들 수 있고, 모든 이제 음식은 사람들이 이제 먹었을 때 가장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 정도 양념만 하고 있습니다.
어. 네. 햄도 진짜 염도도 낮췄는데 맛도 계속 가져가시면서 이게 엄청난 비법이잖아요.
네, 네.
나중에 딸아이가 사위를 데리고 왔어요.
네. 네.
근데 이 비법을 전수해 주실 수 있나요?
경우에 따라서.
<laughs> 어떤 경우?
얼마나 딸을 사랑하느냐?
그러면은 지금 막 이렇게 수제로 다 하시잖아요.
네. 네.
괜히 수제를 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후회한 적이 있다 없다?
후회한 적은 있는데, 근데 아이들이 먹는 걸 보면, 아, 잘했구나 라는 생각.
<laughs> 오, 대표님의 아이가 먹을 수 있게 만든 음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짜잔! 뽀뜨로의 메인 브런치를 지금 제가 다 시켰습니다.
요게 가지라구요.
네, 가지라구 요거 가지를 오븐에 구워서 라구 소스를 올려서 다시 오븐에 굽는
오, 요게 엄청 맛있다고 들었는데 요거는 뭔가요?
뽀뜨로 브런치인데 지금 위에 있는 거는 제가 직접 만든 수제 햄이고요.
오!
그리고 이쪽에 볼에 담겨 있는 거는 감태 크림치즈예요.
나와요. 요거요?
예, 옛날 왕들만 먹을 수 있었다는 감태라는 김 종류죠.
오!
네, 그리고 뒤에는 바질 페이스트 가지고 만든 크림치즈인데 바질 페이스트는 제가 직접 만든 바질 페이스트입니다.
오!
그리고 뒤쪽에 있는 잼은 이것 또한 저희들이 가게에서 직접 만든 수제잼.
와, 이게 수제잼이라서 색이 이렇게 곱고 예쁜 거죠.
네. 그리고 드실 때는 이 크림치즈를 빵에 바른 다음에 햄을 올리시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야채하고 같이 그렇게 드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오. 오, 약간 샌드위치처럼.
네. 자기가 조합해서 먹는 샌드위치 개념이죠. 네.
그럼 요거 설명 한번 해주세요.
이거는 빠니니 빵 안에다가 세 종류의 버섯을 넣고 식초를 가해서 이제 새콤한 맛을, 달콤 새콤한 맛을 만든 다음에 트러플 오일을 첨가해서 풍미를 좋게 만든 그런 샌드위치입니다.
오. 오, 이거 트러플 오일 향이 확 나요.
네.
우와. 지금 제가 너무너무너무 맛있어 보이는 요 친구는 뭔가요?
이거는 유럽식 아빠 샐러드인데 이게 빨간 소스가 로메스코 소스, 그 스페인의 대표적인 소스인데 파프리카를 오븐에 구운 다음에 껍질을 일일이 다 벗긴 다음에 그거를 갈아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있는 샐러드는 감자 샐러드인데 마늘 오일을 만든 다음에 그 감자에다가 오일하고 버무려서 오븐에다 구운 다음에 다른 이제 소스하고 넣어서 버무려서 만든 겁니다.
오.
그래서 아빠가 아이들에게 주는 샐러드, 그래서 유럽식 아빠 샐러드라고 지었습니다.
오. 오, 실제로 따님들이 다 오케이 해가지고 올라간 것들이라고.
네.
<laughs> 와, 잘 먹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일단은 스프를 먼저 마셔봐야겠죠? 오, 특이한데요?
콘스프 직접 제가 옥수수 갈아가지고 만들었어요.
우와, 제가 좋아하는 그 약간의 짭짤한 맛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뽀뜨로 브런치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 주셨던 것처럼 감태를 싹 발라보겠습니다. 싹 바르고, 그럼 일단은 저는 요렇게. 햄이 진짜 달라요. 시중에서 먹어볼 수 없는 햄. 이렇게 건강하게 만드셨는데 맛이 있을 수가 있나. 살짝 심심할 줄 알았는데 짭짤한 그 햄의 느낌이 같이 있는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걸 딱 먹고 소스 너무 맛있는데요? 그리고 굉장히 이 빵 자체들이 전체적으로 소화가 잘 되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저도 사실 밀가루 먹으면 너무 좋아하지만 진짜 잘 체하는데 사장님이 본인께서 위가 안 좋으셔가지고 이걸 계속 개발하시면서 편안하게 드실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먹으면서도 걱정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감태 크림 치즈? 그게 완전 잘 어울려져요. 그 바삭바삭한 바게트랑 싹 발리면서 약간 바질 향도 나면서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수제 잼도 한번 발라 먹어볼게요. 황도잼. 이렇게. 완전 진짜 수제 느낌이 그냥 먹으면 바로 알았는. 그냥 얘만 퍼먹어도 될 만큼 부담스럽지 않은 맛이에요. 진짜 그냥 과일 자체를 내가 원물 그대로 먹는 느낌이에요. 와, 황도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다니. 이게 약간 뽀뜨로의 시그니처 메뉴답게 내가 원하는 대로 요것도 발라서 먹을 수 있고 요것도 발라서 먹을 수 있고 이렇게 요리조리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laughs> 음식은 파리지앵입니다. <laughs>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버섯이 송송송 들어가 있고 트러플 오일 향이 싹 나는데 사실 파니니 그릴 자국만 보면은 가슴 뛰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이렇게 썰어서. 사장님 말씀하신 그 세 가지 버섯이 다 느껴지는데 여기 양파가 달짝지근하게 싹 맴돌면서 식감이 부드러우니까 아이들이 먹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이게 파니니 빵 자체는 약간 담백하잖아요. 달짝지근한 그 구운 양파랑 엄마가 만들어줬던 그 불고기 소스 안에 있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와, 너무 맛있다 이거. 오, 어떡해. 저만 먹어서 죄송해요. 말씀하신 대로 햄버거처럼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 피크닉 갈 때 뽀뜨로 가서 포장해가지고 가셔도 이게 뭔가 사 먹는 느낌이 아니라 진짜 집에서 해가지고 온 느낌이라서 이제 연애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laughs> 여기서 사가지고 내가 했다 이렇게 뻥 쳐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맛있어서 뻥 걸리겠지만 오늘 굶길 잘했네요. 저처럼 버섯을 좀 좋아하시고 구운 양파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파리지앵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유럽식 아빠 샐러드입니다. 이게 안쪽에 신기하게 감자 샐러드를 오븐에 구웠다고 하고요. 이거를 로메스코 소스에 콕 찍어가지고 생각보다 새콤달콤해요. 감자 샐러드에도 감자랑 달걀이 알알이 씹히거든요. 그래서 식감도 되게 좋고 새우에서 약간 불향이 나요. 불향. 내가 이걸 새우에서 느껴볼 줄이야. 되게 그리고 새우 살이 오동통통 크고 그러니까 뭔가 재료를 아끼지 않았다는 느낌이 확확 들어요. 네 가지 메인 브런치를 다 먹어봤는데요. 우열을 가릴 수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가지라고요가 제 입맛에는 제일 잘 맞았던 것 같은데 다른 것들도 전부 다 올 수제로 만드시는데 이 당도랑 염도가 낮다 보면은 사실 아 맛은 좀 없겠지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훨씬 더 맛있는 느낌이 나고 오픈 키친으로 운영하시는 건 보면 굉장히 신뢰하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브런치 카페였습니다. 뽀뜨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저희 몽스테레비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안녕!